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사야 43장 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것으로 삼아 놓으셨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해 놓으시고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어서 우리를 불러내어 복음을 믿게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물이 침몰치 못하게 하시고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불꽃이 사르지 못하게 하십니다. 이사야 43장 2절 3절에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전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요 네 구원자임이라고 하였습니다. 복된 날 되세요.